골룡. 아? 골룡. 공룡. 공룡.
날 바라바라봐.
이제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요. 김치전이랑 감자전을 어떻게 쉽게 뭐 제가 잘 할 수 있겠죠?
어? <laughs> 아, 그래?
김치전 그까이 거 껌입니다.
김치전과 감자전을 도전하겠습니다.
네.
이만큼?
이미 반이 잘려.
그냥 썰면 돼?
어, 어.
얇게 조각, 조각으로?
조각 내요? 조각 내요?
이렇게? 한 입에 들어갈 크기.
종이컵에 한 두 컵 정도 넣어.
두 컵 정도면 이만큼 두 번.
종이컵 없어. 종이컵 없어.
진짜 많이 넣어야 될걸?
물은 얼마나 넣을까요?
여기 종이컵 한 컵 정도 넣어.
봐봐요. 종이컵 한 컵?
네?
종이...
어.
이건 두 컵이 아닌데.
몰라요.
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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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연아.
한 컵이 도대체 뭐야?
잘 저었는데 엄청 물이야.
여보 아까 이따 그러니까 너무
튀김가루를 좀 더 넣어.
그래요?
많이
어,
이거 봐.
넣어서.
밀가루를 너무 많이 넣었어.
언니!
아니 네가 조절했지! <laughs>
아니, 난 너무 물다고 해서.
아까는 너무 묽었어. 내 탓으로 돌리네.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야 봐봐, 이 정도 맞아? 어, 좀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 그치? 이 정도면 된 것 같지? 모모야.
어, 어, 모르겠어. 한번 해보고. 얘들아, 벌써 망했다. 아니에요. 안 망했어요.
요리는 사 먹는 걸로.
아니에요. 안 망했어요.
요리는 나도.
밥 잘 못하는 예쁜 누나.
나 진짜 피자
난 뭐 하면 되지?
이제 한번 닦아.
트와이스합니다. 아 이거 굽는 거 좀 어려울 것 같아.
김치 되게 두껍게 썰면 안 된다고 했어요.
네.
잘할 수 있을까? 아, 잘할 수 있겠지?
두꺼운 것 같아.
얘들아, 우리 오늘 아무것도 못 먹어.
왜?
망했대.
이런 이런
배달 시킬까?
야, 한번 흔들어 봐.
기름전.
음... 어려워, 어려워. 비주얼 대박인데?
김치전 그까이 거 껌입니다.
아, 그래?
하나.
촉촉한구나 별로.
아, 어때?
맛있지? 음, 맛있는데?
아니요.
뜨거워요.
튀김가루 반, 반? 반 컵?
음, 반 컵 정도만 넣어.
네.
음,
아버님 식사하셨어요? 네.
나도 배고파.
아, 여기 오실래요?
나쁘지 않아.
네.
맛은 있어.
<laughs> 음, 맛있어. 맛있다. 완전 맛있는데? 음! 아, 대박 맛있네.
모르겠다.
나 감자전을 본 적이 없어서 어느
실패한 거야?
감자전이 하트 모양인데?
정도 성공한 건지 모르겠어.
실패한 건 이미 다 먹었어. 맞아, 커.
약간 조금 더, 조금 더.
응.
잘한다 정연아. 너 이제 시집가도 되겠다.
맛을 안 봐가지고.
뜨겁지, 뜨겁지.
간다. 응, 응, 응.
가지 마. 감자전 내가 해본 적 있어요.
어, 건더기를 꼭 짜.
야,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. 힘드네, 생각보다. 아, 힘들어.
부침가루 하는 건가? 감자전 내가 해본 적 있어요. 모모야! 응. 감자전에 부침가루 넣어? 무슨 일이야? 반 컵 넣었어요.
부침가루 조금 넣어.
조금?
소금도 넣었어?
소금 안 넣었는데?
소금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안 돼!
박지호 사고 쳤대요.
잘 되고 있어.
잘 되고 있어. 좀만 기다려.
음.
우리가 배달을
맛있겠다.
오.
대박이지.
우와, 야, 너 잘한다, 정연아. 앞으로 너가 요리해줘라, 그냥. 노릇노릇하게 구우라고 하셨어.
어때? 어, 무서워.
조금 싱겁다.
싱거워요? 그러면 감 간, 간, 음.
근데 맛있는데?
간장에
맛있지? 마지막에 완전 감자 맛이. 먹어봐.
응.
음. 어. 자.
야, 소금이 씹혀.
판으로 다 갈았구나.
어휴, 눈이 왜 이렇게 많아?
별로야? 왜 어떤데?
와우!
완전 짜?
나 먹어보고 싶어. 쯔위는 먹었는데? 어, 짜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근데 뭔가 우리 아홉 명,
그거 성공했어.
괜찮은데?
아홉 명 다 같이 어, 제일 요리 잘할지도 몰라요.
맞아.
지효 김치 잘 만들었지?
이제 승부. 괜찮다.
해서 얼마나 늘었는지.
음. 근데 진, 근데 진, 근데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있어요.
응. 네. 응. 응.
바삭바삭하고 안에 뭐냐, 뭐라고 해야 돼?
촉촉해요.
맞아.
응. 근데 이게
확실히
모찌 모찌.
그
되게 뭔가 불안하셨을 것 같아. 보면서.
나연 언니가 한 김치전 안 익었어.
완벽한 화면.
뭐가?
안 익었어?
응.
익은 것도 있을 거야. 찾아봐.
이걸 국물에.
감자전 맛있다.
지금 봐요.
뭐야?
오케이! 자, 그럼 이쯤에서 <laughs> Time to try!
아무쪼록?
음.
아무쪼록.
아무, 아무쪼록.
아무쪼록.
어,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여러분 짱입니다.
어.